나한테 영화관도 되고 가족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고, 그러니까 사람이 더불어 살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이쁜 별장에 와서 잘 쉬시고 또 열심히 또 하루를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고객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회사 소개 부탁드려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희 란트하우스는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주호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동식 주택을 짓는 회사입니다. 저희 란트하우스의 뜻이 독일어로 예쁜 별장을 의미합니다. 고객님들께 예쁜 집으로, 편안한 집으로 보답하고 좋은 집을 지어드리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은 어떤 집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그 뜻대로 예쁜 16평 썬룸을 품은 그러한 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란트하우스 하면은 그 전에 영상에 25평 주택이 우리 이집두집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반응이 뜨거웠어요.
네네. 오늘자 기준으로 거의 55만 뷰 거의 이제 다 다가가고 있거든요. 예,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때의 집보다 더 좋고 더 예쁘고 더 아름다운 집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요.
네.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꼭 기대해 주시고요.
예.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이 바로 뒤에 있는 이 집이잖아요.
네네네.
똑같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썬룸이 눈에 띄는데요.
네네.
그럼 이전의 썬룸과 좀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
그거는 한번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요.
많이 됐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요? 가슴이 벌써부터 뜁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을 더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그럼 오늘 집 평수는 어떻게 돼요?
예, 16평입니다.
네, 16평의 단층 구조군요.
네네. 예, 예.
오, 그리고 외장재가 또 눈에 띄는데요. 투톤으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네.
그레이와 화이트로.
네네. 예, 그래서 metal siding인데 자재는 똑같고요.
네.
왼쪽은 metal siding이고 오른쪽은 하얀 쪽은 spandrel siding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요게 가연 철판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16mm 우레탄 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외장재를 시공하기 전에 열반사재라는 테크론을 먼저 부착을 하거든요. 그걸 시공한 다음에 외장재를 붙이기 때문에 단열에 더 탁월할 것입니다. 네.
열반사지로 한 번 더 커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적으로는 되게 꼼꼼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러면은 지붕을 보니까 평지붕인가요?
지붕은 전면이 3100 정도 돼 있고요.
네.
후면은 2700 정도 돼 있기 때문에 편박공 형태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경사로가 져 있겠네요.
네네네. 네, 앞이 높고 뒤에가 낮은 구조로 돼 있습니다.
네. 그럼 눈이나 비가 왔을 때 물쏠림이 이렇게 수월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당연히 뒤에 물이 쏠림으로 뒤에 물 내려가는 통도 물통도 다 설치를 해놨고요.
아, 그럼 앞에다가 물통을 설치하시지 않은 이유가 미관상 좀 보기 싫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예, 그리고 어차피 물이 또 뒤로 또 쏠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센스 있게 뒤에다가 시공을 해주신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러면은 지붕 두께와 벽 두께가 궁금해요.
음. 아, 지붕은 징크 준불연 자재로 250T를 했고요.
네.
그 밑에 단열재를 50T를 더해서 총 275T를 예, 시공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뭐 절대 춥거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거고요. 벽 또한 저희가 중부일 지역이 보통 190인데 저희가 230T로 단열을 마감했거든요.
오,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뭐 추워요, 더워요 이런 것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예, 좋을 듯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사장님께서 믿음이 가게 말씀해 주시니까 네, 신뢰도가 팍팍 상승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도어는 그러면 일반 도어인가요? 현관문은?
아, 단열 방화문입니다. 네네.
아, 단열 방화문이고 또 귀여운 포치가 있어서 네, 사실 포치가 없는 데도 많거든요.
네네. 네네네. 음, 그렇죠.
소형주택 같은 경우는. 네, 알겠습니다.
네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네, 이렇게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음.
여기 현관 설명 좀 부탁드려요.
네, 뭐 특별한 것은 없지만 있어야 할 것은 이렇게 다 갖추고 좀 깔끔하게 한번 시공해 보려 했습니다. 네.
아, 네, 아무래도 16평이잖아요.
네네네.
16평이다 보니까 현관의 크기는 많이 이렇게 확장을 시킨 것 같지는 않아요. 다른 공간을 조금 더 확장을 시킨 것 같은데요.
네네. 예, 그렇죠. 네.
네, 또 제 좌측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네네. 신발 하프로 좀 준비했고요.
네. 네.
원래 풀로 한번 할까 하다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활짝 열면은 몇 단이죠? 1, 2, 3, 4, 5.
네.
5단에다가 또 신발장 아래에 공간이 있어요.
음.
여기 밑에다 또 수납을 해도 되니까.
네네네.
네.
아마 공간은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공간을 보니까 중문이 없어요.
네.
혹시 중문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가능할까요?
좀 작은 평수는 보통 요즘 유행이 이게 뭐야, 개방감 때문에 안 하는 추세인데, 원하신다면 해드릴 수는 있는데 그 분야는 약간의 추가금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중문을 시공하기 위해선 추가금이 약간은 필요하다는 부분.
네네.
근데 지금 보면은 인테리어들이 다 되어 있거든요.
네네.
이런 것들이 지금 추가금이 들어가는 것들일까요?
아닙니다. 추가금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예, 다 그냥 요대로 해드리는 겁니다. 네.
아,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다 기본으로 되어 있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그럼요. 네네. 네네.
또 맞은편에는 부엌 공간이죠.
네네네.
네, 여기가 16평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굉장히 놀란 게 폭을 넓게 잡아주셨어요.
네. 네.
답답하지 않도록.
예, 주방이 크죠?
네.
네. 주방 요 싱크대 길이만 거의 2803m 되고요. 그리고 저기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가는 공간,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이 한 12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 한 4m 정도로 16평에서 주방 공간 4m 정도 뽑기는 좀 어렵거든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주부님들 공감하시겠지만은 아무리 소형주택이라고 해도 이 부엌 공간이 좁다 보면 정말 요리하다가 뿔납니다.
네네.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냉장고 삼성 비스포크 저기 이제 문 하나짜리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혹시나 양개문을 원하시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저희가 해드리니까요.
네.
그거는 뭐 요청하시면 양개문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빌트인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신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또 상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게 잡혀 있고요.
네네.
요거는 3구 인덕션인가요?
아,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인가요?
네.
하이라이트까지 넉넉하게 구비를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네. 주부님들이 좋아할 수 있도록 3구를 냈고요. 저희가 또 주부님들 신경을 좀 더 쓴 게 두 가지가 여기서 더 있는데 하나는 사각 싱크볼입니다.
네. 와, 네.
네. 저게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깊이가 있어서 예, 크기도 있고 많이 선호하시고 또 하나가 후드가 보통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매립으로 된 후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딱 언뜻 봤을 때 깔끔한 감이 있어요.
네, 후드가 없는 것처럼도 보이고요.
네, 맞아요.
네, 네. 요리를 하시거나 설거지 하실 때 밖을 내다볼 수 있는 환기창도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태리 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뭐 유광으로도 볼 수 있고 무광으로도 볼 수 있고.
네, 저는 이 타일 되게 눈에 띄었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까 한쪽은 되게 반짝반짝한데 한쪽은 또 무광처럼 보이고 되게 매력적인 타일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여기다가 이제 밥솥이 들어가는 거죠?
네네네.
예, 전자레인지 들어가고 우측에는 냉장고 공간 들어가면서 네, 이 공간은 뭔가요?
상부는 전자레인지가 들어가고요. 네네. 네네. 네, 다용도실입니다. 네.
근데 16평의 다용도실을 기대하긴 힘든데, 그쵸?
한번 보시면 굉장히 크게 잘 뽑았습니다. 네.
와, 공간이 정말 넓게 빠진 것 같아요.
그렇죠. 16평에서는 나오기 힘든 크기거든요. 근데 보통 이 정도 공간이면 20평 중반, 30평대는 가야지 정도 보통 뽑아서 이 정도로 사용을 하시는데 주민님들의 필요를 좀 충족시키기 드리기 위해서 한번 그렇게 한번 설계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다가 웬만한 가전제품들은 넉넉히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세탁기, 뭐 건조기, 김치냉장고 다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아마 나오실 겁니다. 네.
네, 또 다용도실이 눅눅해지지 않도록 환기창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 환기창 또한 KCC예요.
네네네. 아, 그럼요. 당연히 다 창호는 KCC입니다.
<laughs> 네.
네.
네, 널찍한 다용도실 잘 봤고요. 그 다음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네네. 이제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네.
바로 방입니다.
네.
네. 와. 네, 이렇게 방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네네.
아무래도 소형 주택이다 보니까 그렇게 방이 와, 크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안에다가 침대 하나 두고 이렇게 주무실 공간으로는 넉넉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충분히 되죠. 네.
네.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침대만 있으면 뭐해 수납 공간이 없으면 어떡하냐라는 얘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붙받이장도 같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네.
여기 앞에다가 붙박이장이 이렇게 떡하니 있네요.
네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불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오른쪽에 있고요.
네.
지금 왼쪽에는 좀 높아서 옷걸이를 걸을 수 있는 고리까지 저희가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네. 그러네요. 여기 이렇게 고리까지 이렇게 센스 있게 있네요.
네. 네네네. 예.
그러면 여기다가 의류, 또 우측에는 침구 이렇게 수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는 네, 그렇죠. 네, 네, 예, 예, 예.
보통은 이런 붙박이장은 추가금을 내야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너무나도 센스 있게 넉넉한 사이즈로 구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이 정도면은 충분하죠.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창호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KC 창으로 다 준비를 했는데요. 보통 다른 데는 픽스 창이라고 보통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저는 갤러리 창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그림처럼 밖에 이렇게 보이는 그런 그림들이 창이 아니라 그림처럼 보인다고 생각해가지고 저희 갤러리 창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와. 네, 저는 이 갤러리 창이 너무나도 센스 있는 게 지금 view를 보면은 산 꼭대기가 너무 예쁘게 보이잖아요. 이게 마치 수채화처럼 아침에 일어나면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또 거실에서부터 제가 느낀 건데 벽지가 되게 특이해요.
그쵸. 이게 벽지가 아니고요.
네.
WPC라는 판넬입니다. 네, 이 WPC를 좀 설명드리면 미국 시험 재료 협회라고 있는데 ASTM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이게 도배했을 때 나오는 그 특유의 냄새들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 그리고 도배할 때 어쩔 수 없이 뭐 접착제 같은 거 사용했을 때 나오는 것들.
유해 물질들.
예, 예, 예. 그런 것도 자유로울 수 있고요. 모두에게 건강하게 가족들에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 봤거든요. 조금 이따 뭐 밖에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도 그렇고 썬룸 공간도 그렇고 보이는 천장도 그렇고 다 이게 WPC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몰딩이 없었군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도 몰딩이 없고 아래쪽도 걸레받이 몰딩도 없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리고 WPC가 방수가 되는 이게 자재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겉에 모든 그런 성분들이 방수가 되기 때문에 뭐가 묻었다 하면은 그런 걸레질로 물걸레로 닦아도 되고 여러모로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다른 어떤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일은 전혀 없으실 겁니다. 네.
네, 또 방 안에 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네네. 여기는 드레스룸인데 아까 보시다시피 방이 이렇게 크지는 않잖아요. 예, 비밀 공간으로 조금 추가적으로 한번 더 공간 사용하시라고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네.
네.
오, 붙박이장에 드레스룸까지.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네.
와, 요렇게 더 공간이 추가된 느낌이 듭니다.
그럼요. 네네네.
네, 여기다가 행거 같은 거 이렇게 두셔도 될 것 같고, 혹은 나는 여기를 그냥 창고로 사용하겠다 하면은, 네, 청소기 같은 거 보이기 싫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셔도 되고요. 네. 음, 네네.
화장지 같은 거, 비품 같은 거를 여기다 넣어두셔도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이렇게 꽤나 공간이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위를 보면은 곰팡이 방지를 위한 환기창까지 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도 너무나도 잘 봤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볼 건데요.
네네.
근데 이 바닥재는 마루인가요?
아, 네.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습식 보일러로 뭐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기름 보일러나 가스 보일러 선택하시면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게끔 예, 습식 보일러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네. 그러면 보일러는 내부에 있나요?
아, 저희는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안에 있으면 뭐 가스 냄새나 뭐 기름 냄새나 이런 것도 좀 날 수 있기 때문에 밖에 저희 따로 공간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소음 같은 것도 덜 들릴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을 쭉 지나오니까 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네.
여기는 당연히 욕실 공간이겠죠?
네, 네. 화장실입니다. 네.
네, 그럼 욕실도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열어볼게요.
네.
네. 와, 이렇게 gray and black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네네네. 예, 혹시나 화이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화이트 계열로도 좀 뭐 변환은 가능하고요.
네.
저희 욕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저희가 좀 특별히 한번 신경 쓴 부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샤워부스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본 겁니다.
네.
보통 이렇게 어떤 파티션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건물 자체의 이 전체 도면을 설계를 저렇게 해서 한번 샤워부스를 나올 수 있게끔 한번 저희가 설계를 해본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 스페인 계열의 타일을 저희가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직접 만져보시면 진짜 자연석 같은 느낌의 그런 좋은 느낌이 나는 그런 타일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는 처음에 대리석인 줄 알았어요.
네, 네.
<laughs> 반짝반짝하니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예.
또 물빠짐 역할을 해주는 이 배수관이 굉장히 넓어요.
그렇죠. 넓죠. 보통 이렇게 동그란 어떤 그런 배수관을 많이 사용하는데 샤워를 하거나 물이 양이 많아도 물이 충분히 많이 빠져나갈 수 있게끔 기다랗게 배수관을 뽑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아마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여기도 저희가 갤러리 창 하나 이제 준비를 해서 그래서 채광을 좀 높이도록 그리고 밖에 보는 view도 좋게끔 갤러리 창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변기 위로는 이렇게 플랩 수납장이 있고요. 여기다가 수건이나 이런 거 보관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세면대 아래에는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퐁퐁이나 세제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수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란트하우스의 하이라이트죠.
네.
썬룸 공간만이 남았습니다.
네. 그 전에 먼저 자랑 좀 할 게 있는데요.
어떤 자랑이죠?
네. 보시면 여기가 거실이고 옆에가 썬룸이잖아요.
네.
중간에 뭐가 있죠?
폴딩 도어요.
저희가 이거를 왜 해놨을까요?
어떤 것 때문에 해놓으셨죠?
제가 이제 좀 이따 열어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집의 가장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방은 하나지만 또 다른 방이 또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닫아서 사용하면 썬룸을 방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열면 거실을 굉장히 크게 사용할 수 있고. 예.
이 폴딩 도어로 이렇게 분리를 지어놨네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보통 폴딩 도어 가운데에 미닫이 문을 하나 두거든요. 근데 그거는 보통 이렇게 반만 열리고 반은 닫히기 때문에 이렇게 막혀있는 벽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열어보면 아시겠지만 여는 순간 굉장히 큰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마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한번 얼른 열어볼까요?
네. 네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근데 미닫이 문보다 이렇게 폴딩으로 해놓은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게 미관상으로도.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렇게 열면 16평에서는 진짜 나오기 힘든 그러한 개방감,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거실이 이만큼 확장된 느낌이 나고요. 이곳이 정말 16평일까? 20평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넓어요.
그쵸. 예. 네네. 그러니까 식구들 많은 분들은 그냥 이렇게 크게 열어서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밤에 주무실 때는 아이들은 너는 여기서 자라 닫아주면 되고 어른들은 방에 들어가 주무셔도 되고요.
<laughs> 와, 하나의 방처럼 사용해도 된다.
네. 그럼요.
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썬룸도 난방이 다 되기 때문에, 그리고 폴딩 도어 자체가 다 중공용으로 열간율이나 이런 어떤 그런 기밀성이나 이런 것들이 다 굉장히 좋은 프리미엄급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주무시는데 뭐 춥거나 이러진 않으실 거예요. 네.
네, 처음에 설명해 주실 때 전과 달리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와, 정말 많이 변화가 됐네요.
네네. 네네네. 폴딩이 프리미엄급으로 가장 좋은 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썬룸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제가 기역자 혹은 그냥 일자 썬룸은 많이 봐도 이렇게 디귿자 썬룸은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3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네. 음.
사장님, 오늘 날씨가 정말 좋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 썬룸을 한번 다 개방시켜 볼 수 있을까요?
네. 썬룸은 그게 맛이죠. 예.
한번 맛있게 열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와! 와, 진짜 이 썬룸이 이 맛이거든요.
네.
네. 폴딩 도어를 저도 한번 다 개방을 시켜볼까요?
되게 부드럽게 잘 열리죠.
네. 와.
근데 아마 이렇게 미는 문은 묵직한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네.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손잡이도 있으니까요. 손잡이 잡으시면 됩니다.
와. 네, 이렇게 전체를 다 개방을 시켜 놓으니까 확실히 자연과 더 맞닿아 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개방감 너무 좋죠.
와, 바람을 그대로 맞을 수도 있고 뭔가 이게 바로 그 썬룸의 매력이 아닐까요?
네네.
뭔가 내부인 것 같기도 하고 외부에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한.
네네. 음. 그렇죠.
네.
네네.
네, 또 썬룸에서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해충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방충망 설치를 했습니다.
네. 했나요?
네.
그러면 방충망을 좀 쳐보고 싶은데 제 눈에는 안 보입니다.
근데 한번 제가 쳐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옆면에 다 이렇게 숨어 있었네요.
네네네. 네.
와. 이 방충망을 제가 한번 또 쳐볼게요.
네. 네, 아린 씨 한번 쳐보세요.
네, 이렇게.
음.
와.
어떠세요?
네, 너무 간편하면서도 또 안정된 느낌이 들어요.
네. 이거 고급스러운 걸로 저희가 고르느라고 아마 고생했습니다.
네. 마치 부채꼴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방충망인데 그래서 뭔가 좀 간살 창호 느낌도 나면서 네, 고급스러운 방충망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좀 고급지죠. 네, 예. 네네.
정말 차장님 말씀처럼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네네.
또 우측으로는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아트 월이 있어요.
네네. 이 자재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WPC 제품입니다.
네.
예.
아, 요것도 똑같이 그 친환경 인증 마크를 받은.
네. 네네네네. 옆에 보면 엠블럭 형태로 돼 있는 이곳도 WPC 자재입니다.
네.
네.
여러분, 이게 벽지가 아니라 다 WPC라는 판넬, 친환경 판넬이고요.
네네. 네. 네.
와, 근데 썬룸에 이런 아트 월이 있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아트 월 괜찮으세요?
네, 너무 예뻐요.
네. 여기다 소파 하나 딱 두시고요.
네.
이 집에서 좋은 걸 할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어떤 거죠?
혹시 아름씨 영화 좋아하세요?
저 너무 좋아하죠.
넷플릭스 뭐 저희가 이 썬룸 안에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작은 비밀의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비밀의 공간이요?
네네.
제가 보기에는 예쁜 등밖에 안 보이는데요?
그쵸.
어디서 볼 수 있으려나?
예.
아, 여기 스크린 박스였군요, 이게.
네네네네.
몰랐어요, 정말.
캠핑장 가보셨죠?
네.
예, 캠핑장 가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스크린 갖다가 영화 많이 보시거든요.
네.
네, 썬룸에서 캠핑장처럼 그렇게 즐길 수 있으시고요.
네.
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소파를 놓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딱 틀어놓고 오늘 정주행할까? 딱 이러고선 예, 영화를 보시던 드라마를 보시면 밖에 보이는 풍경과 어우러져서 나만의 영화관으로, 내 집안의 영화관으로 그렇게 꾸밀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네. 와, 여기에 진짜 이렇게 스크린 박스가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요.
네네.
또 이 공간이 나만의 영화관으로 또 재탄생이 되네요. 와, 너무 좋은데요?
네네네.
네, 이렇게 문을 다 개방시켜 놓고 딱 앉아 놓으니까 사장님 마치 한옥으로 따지면 대청마루에 앉아있는 기분이 들거든요.
네. 네. 음. 아, 그러세요? 네네네.
네, 너무 기분 좋아요.
그쵸. 네. 개방감이 있으니까 더 그렇죠.
아, 맞아요.
네네.
아, 이 공간은 그러면은 뭐 방으로도 쓸 수 있지만은 이렇게 좀 힐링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아, 좀 근데 아까는 몰랐는데 위를 보니까 이렇게 매립등이 또 있어요.
음. 네네. 저희 란트하우스가 저희 아이덴티티가 두 개가 있거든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썬룸, 그리고 디자인 포치와 어울려진 포치 등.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게 란트하우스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쁜 별장에 꼭 필요한 그러한 이쁜 디자인 포치입니다. 네.
아, 그러면 요 매립등은 낮보다는 이 야간에 딱 봤을 때, 와, 마치 나만의 별장 같기도 하면서 나만의 카페 같기도 하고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이런 외등이 따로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이것 때문에 충분히 밝기 때문에 외등 설치 안 하셔도 예, 충분히 아마 집 주변이 환하게 아마 밝힐 수 있으실 겁니다. 네.
Let me give you a Christmas, a moment we'll fill with love and joy. So beautiful, kissing on a mistletoe, baby, with you. I don't need any presents as long as I spend this day with you. So beautiful, kissing on a mistletoe, baby, with you.
Ooh. Making plans of what we're gonna do. I feel so blessed that I can be with you. 'Cause God knows that I've been longing for you. I just wanna hold you close. You know the stars.
네, 16평 같지 않았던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은 소형주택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음. 네.
와, 썬룸, 다용도실, 그리고 넓은 주방 등, 와, 정말 이곳을 나가기가 싫을 정도로 너무 예쁜 집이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네, 제작 기간은 공장에서의 제작 기간이 한 8주에서 9주 정도 걸리고 현장에서는 한 일주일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합해서 9주에서 10주 정도면 저희가 집을 만들어서 고객님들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 집 전체에 들어간 뭐 인테리어들 다 기본 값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럼요. 네네.
그럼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음.
금액 과연 얼마입니까?
네, 금액은 오늘 보신 이 영상 그대로 있는 모든 옵션 다 포함해서 7,300에 고객님들 모시겠습니다.
7,300이요?
네네네.
네, 변함이 없을까요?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 집이 다 모두 포함된 가가 7,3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집두집 구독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려요.
네. 란트하우스는 좋은 집을 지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란트하우스의 뜻이 독일어로 예쁜 별장을 의미합니다. 고객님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집, 그러한 예쁜 집, 가족들이 모두 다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집 잘 지어드릴 테니까요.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이 집에서 힐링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아쉽지만 마무리 인사로 끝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네, 란트하우스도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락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란트하우스입니다.